안녕하세요. 저희는 공주대학교 사에이치 불평제로 팀입니다. 저희 팀은 팀장 한예슬과 팀원 김정원, 김영원, 박경은, 서정혁, 이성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기는 박경은이고 자료정리 및 카페글 올리기는 김정원, 이성민이며 발표하기는 김영원과 서정혁이 맡았습니다. 저희의 프로젝트명은 불평을 바꾸는 십오 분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저희의 주제 선정 계기는 불평 없이 살아보기란 제목의 책에서 필자가 진행했던 캠페인에 참여했던 이들이 삶에 많은 변화를 얻게 되었던 이야기를 보고 이러한 캠페인을 농촌에서 실행한다면 농촌을 바라보는 시선과 인식을 개선시킬 수 있을 거라 판단하여 이 프로젝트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도시와 농촌 지역 간의 문화, 교육, 복지 등 여러 분야에서 격차가 심화되면서 농촌 지역민들의 불만과 갈등이 고조되어 있는 상황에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하고 교내 캠페인을 통한 학생들의 지역에 대한 깊은 이해도를 가지고 하게, 가지게 하고 농촌 지역의 긍정적인 분위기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저희가 예상하는 결과는 교내 캠페인 활동을 통한 학생들의 지역에 대한 더 깊은 이해도가 생길 것이며 프로젝트로 차이점과 부정적 인식을 긍정적인 시선과 인식으로 전환될 것이고 불평의 날을 통한 공감대를 형성 및 화합의 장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또한 농촌 지역의 긍정적 분위기 활성화가 되며 지역 내 공공기관, 학교 등의 의견을 전달을 통해 지역민들이 직접적으로 느끼는 고충을 해결해 나아가는 추진력이 생길 것입니다. 프로젝트 시행 장소는 공주대학교 생명과학과 삼백오 호와 줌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의 활동 보고입니다. 일 주차 칠월 칠일부터 시작하여 프로젝트 내용을 구체화하기 위한 줌 회의를 했고 이 주차 칠월 이십이일에는 본 프로젝트에 앞, 들어가기 앞서 팀원들끼리 팔찌를 만들어 직접 프로젝트에 참여해보았습니다. 서로의 팔찌를 만들어본 소감을 바탕으로 피드백 과정을 거쳤습니다.
삼 주차 칠월 이십육 일에는 본 프로젝트를 구체화하기 위한 회의를 하였으며, 사 주차 팔월 이십구 일에 학교가 비대면 연장이 되면서 이에 대한 프로젝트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오 주차 구월 팔 일에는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참여자들에게 줄 팔찌 제작 재료와 프로젝트 내용 설명서를 담은 키트를 제작했습니다. 육 주차 구월 십오 일에는 농촌을 돌아다니며 여러 가지 농촌의 문제점을 직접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문제점으로는 도시에 비해 부족한 문화시설, 간판이 바뀌지 않은 지점, 아침에도 꺼져 있는 신호등, 사 차선인데도 점멸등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칠 주차 구월 이십 일에 또한 농촌을 돌아다니며 여러 가지 농촌의 문제점을 직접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팔 주차 구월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네이버 폼을 이용해 설문조사를 한 후 나온 자료들을 통합해 분석해보았습니다.
이는 저희가 조사한 결과물을 토대로 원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농촌에 대한 인식으로는 긍정적인 인식 삼십오 퍼센트, 부정적인 인식 삼십팔 퍼센트, 중립 이십칠 퍼센트라는 수치를 보였습니다. 예산군의 불편한 점으로는 교통 오십삼 퍼센트, 치안 십 퍼센트, 편의여가 삼십 퍼센트, 기타가 칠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의 불편한 점으로는 교통 사십육 퍼센트, 시설 삼십육 퍼센트, 프로그램 이십오 퍼센트, 기타가 십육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기타에 대한 내용으로는 쓰레기 분류가 안 되어 있어서 분리하기가 어렵다. 각 면 단위로 자체적으로 행사를 하는데 예산만 낭비되는 의미 없는 행사들이 많다 등이 있었습니다. 학교의 불편한 점으로는 원룸촌 편의시설이 부족하다. 학교 공지사항 등 소식에 대한 전달이 불편하다. 학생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는 건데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다. 과하다는 생각이 든다 등이 있었습니다. 구 주차 구월 이십구일에는 그동안 조사한 자료를 기반으로 예산군청과 학교에 건의할 내용을 정리하였고, 십 주차 시월 삼일에는 작성한 건의문을 학교와 예산군청의 민원 시스템을 통해 넣었습니다. 결과를 정리하자면 학교에 금연구역이 지정되어 생겼으며 예산군청에서도 씨씨티비 관련 건의를 현재 진행 중이며 긍정적인 검토를 하고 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주변 환경을 변화시킨 것뿐만 아니라 농촌에 대한 학교 학생들의 부정적이었던 인식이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되었다는 겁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여러 활동을 해볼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또한 농촌 환경 개선이라는 공익적인 목적성을 갖고 있어서 더 열심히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발표자 김영원, 서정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